자, 인투셀이 오늘 어, 장중에 상한가 만들어냈고요. 예, 지금은 종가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습니까? 상한가에서 살짝 밀리면서 약 이십팔 퍼센트 급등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신규 아이피오 종목은 사실상 첫날 자, 빠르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하락이 나오게 됐을 때 다시 올라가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 역시도 당연히 그런 모습을 자주 봐왔기 때문에 이런 모습 굉장히 좀 이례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상승이 그냥 단기적인 수급의 쏠림으로서 나왔느냐? 아니죠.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사실상 지금 신규 아이피오 된 지 이제 이틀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런 내용들이 사실 저는 이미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고 확신을 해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상장 이후에 이런 내용들이 연달아서 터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자, 공개하지 않고 있다가 주가 부양을 위해서 뭡니까? 자, 주가가 처져 있는 이런 상황에서 확실한 재료, 뭡니까? 마일스톤, 즉각적인 실적 반영한 내용들을 공개함으로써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상승 탄력을 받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 상승 길게 갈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이 과정에서 자, 아직까지 매수하지 않으신, 매도하지 않으신 분들은 자, 저 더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 방법에 초점을 맞춘 대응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저 기사를 한번 확인하기 전에요. 지금 차트에 있는 그대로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전날 그러니까 신규 아이피오 당일날 주가가 올라갔었던 상한선을 확실하게 장악하면서 올라갔어요. 그것도 훨씬 더 적은 거래량으로. 그 말은요, 결국에는 자, 본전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그 누구에게나 인투셀이라는 종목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 기관이라던가 외인이라던가 개인 전부에게나 동일하게 평등하게 주어졌지만 본전 가져갈 생각 없다라는 거예요. 뭡니까? 매도 물량이 극히 제한적이고 일부 매도 물량으로서 호가를 위로 올리면서 어떻게 했다? 주가를 빠르게 상승시켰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디에 나와 있다라는 겁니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기사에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요. 자, 인투셀의 세계 최초의 에이디씨 플랫폼 원천기술 개발 성공으로 인해서 자, 삼성으로부터 마일스톤 수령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요걸 내용이 좀 어렵다 보니까 제가 좀 요약을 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여기서 일단 핵심 기술에 대한 차별화 포인트부터 확인해 볼게요. 세계 최초입니다. linker 약물 기반에서 자, 에이비, 에이디씨 플랫폼 기술을 개발했다라는 건데, 자, 원래는 약물 연계 기술 자체가 굉장히 큰 문제거리였어요. 왜? 쉽지가 않기 때문에. 장벽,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것들이 자, 굉장히 좀 한계를 명확하게 하는 것으로서 악재 작용을 했었었는데, 자, 기존의 에이디씨의 한계를 어떻게 했다? 극복할 수 있는 기술력을 누가? 인투셀이 가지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항체와 약물의 정밀 결합 가능을 도와주고요. 정상세포의 독성을 감소시키면서 여러분들 항암 치료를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부작용에 대한 부분을 확실하게 치료효율 개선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자, 이게 결국에는 이제 독자 약물이다 보니까 삼성 바이오 에피스와 공동 계약을 진행을 했었죠. 체결일이 이십삼 년도였고 이런 것들이 기본 삼 년에다가 연장 이 년까지도 포함이 된다라고 해봤을 때 지금 현재 이제 이십삼 년이면은 이 년 지났습니다. 앞으로 향후 삼 년 동안 또한 마찬가지로 마일스톤 추가적인 로열티까지도 받을 수 있는 상황, 기업적 가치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결국에는 확실한 기술력이 있다라면은 이 바이오 섹터는 얼마든지 날아갈 수가 있고 가지고 있는 기술력을 판단해 봤을 때 시가총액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사실상 지금 준비되어 있는 파이프라인 또한 굉장히 좀 많다라는 게 밑에서 확실하게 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일부는 비공개 파트너사와 공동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바이오에서 가장 한국에서 가장 뜨겁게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뭡니까? 기술 이전이죠. 이 기술 이전은 총 네 단계로 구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 단계가 뭔지 보면은 첫 번째가 자, 비밀 유지 계약을 하고요. 두 번째가 자, 물질 이전 계약. 예, 이 비밀 유지 계약은 말 그대로 비밀이다. 누구랑 어떻게 뭘 하는지 비밀이다. 무슨 약물에 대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지 비밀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비밀을 지켜달라고 약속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물질을 넘겨서 공동 개발을 연구 진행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뭡니까? 예, 텀 시트, 높은 확률로 계약 체결까지 갈 수 있는 단계죠. 텀 시트 수령하고 네 번째가 자, 이제 본계약 체결입니다. 자, 요런 것들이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간 종목을 생각을 해보게 되면요. 자, 펩트론이라는 종목이 저는 가장 한국에서 뚜렷하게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또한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했는데, 자, 얘네들 보게 되면요. 주가가 어떤 식으로 올라왔습니까? 자, 칠천 원에서 이십삼만 구천 원까지 지금 또 상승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중이에요. 자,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자, 일라이 릴리라는 글로벌 빅파마와 기술 이전을 체결을 하면서 자, 비밀 유지 계약. 요 재료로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예, 그 다음에 물질 이전 계약하면서 주가가 또 올라왔어요. 물론 중간에 유상증자라는 악재가 있었기 때문에 하락을 겪었지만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텀 시트 수령. 그 다음에 본계약 체결하면서 날아가는 중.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무궁무진한 상승, 약 삼천 퍼센트가 넘는 확실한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력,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어디에도? 인투셀에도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예, 물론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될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신규 아이피오다 보니까 뭐가 있어? 자, 기관과 뭐 외인들, 헤지펀드들, 예, 요런 데들이 지금 현재 보유예수로서 뭐가 있습니까? 예, 아직까지 매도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매도 못하는 물량이 남아있어. 그런 것들이 이제 시장에 자, 매도가 가능한 시점, 가능해지는 시점에 따라서 급락 나올 수 있죠. 근데 이거는 인투셀의 악재가 아니라 뭐예요? 단기적인 수급의 이탈 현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어차피 뭐 단기적이든 말든 간에 하락할 걸 알았다라면은 뭘 해야 됩니까? 고점 구간에서 매도를 하는 것 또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물론 나중 일이긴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신규 아이피오, 즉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이 매도가 최근 빠르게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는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바운더리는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N자형 단기적 고점과 눌림목의 조정이 나왔을 때 이것을 어떻게 대응하는가, 어떻게 활용하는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추가 예수 물량, 아, 보유 예수 물량이 나왔을 때는 더군다나 훨씬 더 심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올라가는 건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만은 올라만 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예, 상승만 바라고 있어서는 안 되고 단기적 조정이 나오면요, 일단 위에서 매도 한번 해야 돼요. 매도 이후에 우리가 지금 다 수익이잖아요. 이 수익을 확실하게 뭐로? 현금화 시키고 난 다음에 이 현금을 바탕으로 어디에다가 저점에다가 추가 매수 타점으로서 활용을 하게 된다는 면은 자, 비싸게 팔고 싸게 삽니다. 어때요? 같은 금액이라고 하더라도 내 보유량이 늘어나잖아요. 보유량이 늘어나는 게 뭡니까? 최종적인 매도에서 내 수익을 결정짓는 건 결국 뭐예요? 얼마만큼 물량을 보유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은요, 그냥 매수 한 번, 그리고 매도 한 번으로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유연한 대응, 어차피 올라갈 종목이니까 대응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유연한 대응이 여러분의 수익을 극대화시켜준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 매수가 필요한 지점에서는 확실하게 매수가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매도가 필요한 지점에서는 확실하게 매도가 전달을 해드릴 건데, 자, 이런 것들은요, 자, 뭐를 기반으로 하느냐, 수급, 동향, 거래량 전부 다 보고 실시간 이슈까지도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이런 단기 수급 쏠린 종목에서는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많은 분들이 자, 본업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영상을 잘 못 본다, 또는 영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은 이미 지나간 타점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이런 내용들을요, 그냥 단순히 영상으로 언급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보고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정리 잘 해서요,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문자는 비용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료입니다. 편하게 이용하시고 도움이 됐다라고 하실 때 좋아요, 구독 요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받아가시는 방법 또한 굉장히 간단한데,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릴 때 저 역시 또 제 개인 핸드폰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 번호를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 자, 이쪽으로 자, 인투, 인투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인투셀 주주분인 거 확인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부터 나오는 모든 타점. 일단은 지금은 여러분들 이미 많이 올라올 때 올라왔기 때문에 신규 매수는 기다려보세요. 예, 눌림목 나옵니다. 거기서 잡아야 되고, 지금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뭡니까? 단기적 고점에서 수급들이 이 정도면 만족했다라고 생각하면서 매도하는 물량 나오게 되면요, 이렇게 빨리 올라온 종목은 하락에서 개인들의 투매가 굉장히 좀 활발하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투매를 피할 수 있는 단기 고점에서의 매도, 이게 첫 번째 시작이 될 거예요. 이 타점 전달해 드리면서 매도하시고 거기서 수익 실현하시고 그 수익을 바탕으로 뭐 다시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확실하게 저점에서 더 많은 물량을 확보하는데 활용을 하면서, 남들은 현금 계속해서 때려 박으면서 어떻게 해요? 보유량 늘리죠. 우리는 그럴 필요 없이 위에서 비싸게 팔고 그 시세 차익으로 더 쌀 때 더 많은 물량을 담을 수 있게 진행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리스크가 줄어듭니다. 평단이 높아지잖아요. 현금 계속해서 추가 매수로서 보유량 늘리면은 최종적인 매도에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는 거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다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는요, 자, 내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현금 투자를 통해서 평단을 높여버리면은, 자, 제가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던 이 수익이 갑자기 단 한 번의 조정으로 뭐로? 손실로 전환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불타기는 굉장히 좀 위험하다라고 모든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는 거겠죠. 자, 하지만 사실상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보유자 영역이라고 하지만 추가 매수가 간절히 필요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기 때문에 확실한 재료임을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셨기 때문에 추가 매수가 필요하다라면은 제가 눌림목 나왔을 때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내일 또한 추가적인 상승 가능하겠지만 결과적으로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눌림목이 나오게 됐을 때 말씀드렸죠. 단타로 들어온 종목이, 아, 단타로 들어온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이 신규 아이피오 특성상 조정이 발생을 하면은, 자, 얼마나 큰 폭의 하락이 나오는지 우리가 바로 직전 전날 밑꼬리로서 확인을 이미 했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위에서 발생한다라고 했을 때 떨어지는 낙폭 또한 굉장히 클 수밖에 없고, 거기가 뭡니까? 확실한 지지가 확인이 되자마자 매수하셔도 좋은, 매수하자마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단기적인, 예, 눌림목 구간이다. 그거 잡아내는 거 집중할 테니까, 자, 우리는 단계별로 커리큘럼을 딱 짜놓고 지금 기준과 원칙에 의한 입각한 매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훨씬 더 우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많이 갈 수 있는 종목일수록 매도가 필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저는 오늘 영상 이제 인사를 드릴 건데, 혹시나 추가적인 내용이라던가 내일 장 흐름이 이렇게 될 것 같다라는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요, 제가 오후 늦게라도 영상 또 올릴 테니까 영상 올라오게 되면은 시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최프로였습니다.